거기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매달았습니다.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시며 말씀하셨어요. 아버지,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십시오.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. 예수님은 마침내 숨을 거두셨어요. 바로 그때 예루살렘 성전에 걸려있던 커다란 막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길게 찢어졌어요. 그리고 골고다 언덕에서 땅이 크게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졌어요. 끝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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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
잘 읽었습니다. 잘 읽었어요.